어. 우리 테이블은 저렇게 그냥 가?
스피드 2304. 옮겨서 한 번만 다시. 이, 이게 스피드 2305. 아, 시계 꺼야 된다.
그러니까 나도 그 생각했어.
아. 네, 그렇습니다.
야, 덥다. 한나님?
네? 아! 이게 그런 건가요?
네, 약간 그런 거예요.
아니
인사하세요.
마스크 진짜
죽여버려.
할만한.
이런 거 찍어줘, 이런 거.
오케이.
이런 것만. 약간.
어, 전문적이게.
저
인위적이게 왜 그래?
하자 있는 것 같아. 짐 버릇 고생했을 것 같아서.
아우.
안
아니 쟤 왜 이렇게 웃기지 얘?
저거.
혹시 애리조나주 출신이세요?
애리조나. 이게 뭐야? 넌 지금 자기소개해줘. 저의 닉네임은 그루비예요.
그룹이요?
네.
그룹? 어.
그루비.
아, 그룹이.
그루비.
아.
03이에요.
네,
닉네임은 그립.
나도 닉네임 지었어.
아니, 소블리 같은데?
소 소불 아, 저, 제 이름이 엄태준이고요.
TJ 어때, TJ?
TJ 뭐야?
아, 아 TJ 괜찮다.
노래방 같다. 어, 진짜 노래방.
저는 노의선이고요. 그럼 닉네임은 써니로 하겠습니다.
아, 진짜?
대박.
램프 가져온 거예요, 제가.
우리 식탁보도 영삼이 가져왔어.
아,
헐, 아.
이것도 내가 가져왔어. 75가지 인간의 가면.
아 진짜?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어, 최고인데?
영혼 좀 넣어줘, TJ.
진짜 영혼이 없다.
TJ.
와, 최고다.
TJ.
좀 영혼 좀 넣어줘.
TJ 뭔가 놀리는 것 같아.
뭐 책상이야, TJ.
TJ. 이거 시간 상관없어?
어.
지금 맞춰져 있죠?
음. 시간 나.
9시.
근데 지금 8시 괜찮아. 아침 9시. 그래도 좀 늦어서 아, 8시 하자 그래도.
일부러 나 녹화 버튼 누르기까지 기다렸지.
미안 미안. 좀 강도 어 맞다.
아 맞다 맞다 맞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괜찮아 괜찮아. 들어오세요.
아 괜찮아 괜찮아.
와 이거 무슨 진짜 모형 같아.
진짜 잘했어.
야, 붙어있.
야 이거 한번 찍어.
굳어 있어.
야 이거 한번 찍어줘야 돼. 진짜 잘했어.
아, 뭐 상관없어요. 리서트니까 상관없어요.
정말 잘했습니다.
네.
그쵸?
이분이 하셨어요.
내가 했는데 따로 왜 다른 사람이 하고 있는 거야? 아 뿌듯한데?
부엌씬 찍을 거예요. 아 자기소개 합시다. 편하게 부르면 되는데 원래 부르던 대로 여- 얘는 나 소굴이라 불러. 소굴? 소.
미안해 지금 정신이 안 차려져.
방금 예명 지었어.
그
맞아, 방금 예명 지었어.
아 그래?
아, 네. 엄태준입니다.
아, 그렇구나.
03이에요. 그릿입니다.
네. 저는 노의선이고요. 예명은 써니입니다.
아 예명 얘기 안 해? 저는 박지수고 아 지추예 지추
지추 지추. 어,
어.
지추 추라고 부르세요.
아, 예, 추, 추.
그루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이거 이거
아, 확대되는구나. 약간 뭔가 어 아니 약간 감정이 전날에
내가 더 텀을 둘게.
이 정도? 더 내려요?
아, 아 살짝 위로 up.
컷 오케이 이거 오케이 할게요.
어슈. 어 그래 가자.
할까요?
응.
컷.
컷.
초반에 진짜 조금 조명이 좀.
응, 응.
영혼이 없어.
이것만 하고 갈게. 아 진짜 빡세다. 빡세 빡세 빡세.
그래도 쉬는 게 얼마나 좋아.
자 이걸로 하나 찍어줘.
거의 약간 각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절레절레.
오 이거 괜찮은데? <laughs> 안녕. 근데 너가 이거 장면 전에 이거 인서트 넣는다는 거 아니야?
이거 대충 이걸 맞춰. 어. 어, 너 너가 설정하자고 싶으면 그냥 너 너가
응 됐어요.
근데 5, 6신 오늘 못 찍을 것 같아.
5, 6신 정도는 물려도 가자 일단 하자.
팔에 붙었어.
지금 한나 안에서 기다린다.
다시요, 다시. 5, 6신 네, 합시다.
할까요?
참외 깎다 말고요.
들켰다.
어, 네. 깎다 말고요.
저는 이시현이라고 해요.
오케이.
아니 있어 있어가지고 다시 맞춰야 되잖아.
하찮아 보여.
오케이.
그니까 나와봐.
야, 야, 이거 아니, 뭐 아무 필요 없지.
양심이 없구나.
오케이, 오케이.
응, 사운드 up.
내가 할게, 나와봐. 내가 찍을래.
응.
야, 아, 아니 조심. 근데 왜 이렇게 바닥이 발이 아프지?
내 말이.
다음 주에 양말 신고 와야겠다.
그냥 서 있어서 그런가?
이거 양말 신고 와야지.
아니 나만 양말 신었어?
누가 드레스 코드 못 맞춰?
죄송합니다.
여러분 다 콜라 드시죠?
네.
네.
이 약간 빠듯하긴 한데 30분은 좀 오반가요, 여러분?
응. 네.
일단 최대한 빨리 먹어요.
다들 싫어?
이거 나
캡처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 미아스코리지 미아스코.
그게 뭐야?
왜 실버컷이 되지? 왜 실버컷은 진짜
저희 오늘 몇 컷 찍었죠?
700컷이요.
700컷.
700컷.
어 근데 이거 진짜
700컷 맞아요?
맞아.
믿겨지지가 않아.
700 몇 컷이야?
아무 아무리 그래도 우리가 열심히 찍었다 해도 700컷을 찍었다고?
일단 60
TJ 씨, 오늘 700컷 찍으신 소감은?
에? 와 진짜 이거 레코드예요 레코드. 끼워지지가 않네?
오빠 지금 나 무시하고 하이파이브 뭐야?
7? 아니 700컷을 어떻게 찍었지?
최초.
네?
아 발바닥이 불 나는 것 같아.
이제 3기 이제 3%.
다들 진짜 고생하셨어요.
진짜 고생했어요.
아 써네도 졸리다.
진짜로.
그거 눈 감고 있어.
아 우리 찍고 있는 거야?
아닌데요?
우리 찍고 있네.
우리 찍고 있는데요?
글쩍글쩍 머스.
아.
김치국.
몇 시까지야?
어?
먹자.
여, 여, 11시? 11시? 11시 3분인가 막 그랬던 것 같은데.
뭔 소리야 지금 11시 1분인데?
늦었는데?
와 천원 주었다.
아 기분 좋아.
축하해 소블 소블 축하해.
야 이거 가서 바로 써야겠다 그냥.
이건 우리 드라마가 대박날 징조야.
돈 돈뽕.